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TV의 여명입니다. 비도 오고 날씨도 쌀쌀하고 그랬습니다. 고고여명TV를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coughs> 며칠 전에 그 전유진이가 유튜브에 그 곡을 세 곡 올렸죠. 세 곡. 여인의 눈물이 압도적이었고, 이번 그 영상은요, 전유진 양한테 요청을 하거나 부탁을 한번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는 건데요. 지금 전유진 양이 보면 인스타그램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죠. 그건 트렌드입니다. 전유진 양의 가수 이전에 인스타그램은 요새 아이들이 모든 일상생활을 거기다 기록을 합니다. 밥 먹는 것도 사진 찍고 음식도 사진 찍고, 특히 여성들은 자기의 미모를 갖다 뽐내고, 또 남성들은 자기의 몸매도 뽐내고 이렇게 되죠. 일상사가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게 유행이죠. 요새 아이들은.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30, 40, 50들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유튜버도 이제 노래 부르고 싶고 또는 유진이 팬들이 궁금해하니까 한 곡씩 올리고 그러는데, 연습을 많이 하지 않고 아마 자기가 좋아하는 곡 또는 부르고 싶은 곡을 올리나 본데, 지금 KBS에서 7월부터 KBS 새가수란 프로그램을 론칭을 해서 T조의 트롯 열풍을 한번 꺾어보자 하고 시도를 하고 있죠. 기획을 하고 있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이 줄거리에, 이 영상 줄거리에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전유진 양이 KBS 새가수에 출연을 하면 어떨까 하는 것이죠. 이것도 새로운 가수를 발굴하는 오디션인데, 중고 신인들도 많이 나올 것이고 그렇게 될 것인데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전유진 팬들이 전유진 양이 무대에 서는 것을 학수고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전유진 팬들이 뭐 20대부터 80대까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면은 유진 양은 지금 가수입니다. 가수 데뷔도 했고 신곡도 발표하고 그 다음에 T조에 출연하면서 폭발적인 국민의 관심을 받았고, 가수기 때문에 팬들이 이런 식으로 열광하고 얼굴 한번 보고 싶다 하면은 지금 그 방송계의 카르텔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전유진을 불러주지 않는 게 T조가 가장 영향력이 있는 지금 가요 프로그램으로 트롯으로 지금 우뚝 섰기 때문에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T조 같은 데 보면은 중고 가수들, 과거에 어느 정도 유명했던 가수들이 T조의 가전 뽕짝 프로그램에 다 나가서 얼굴을 알리고, 그죠? 다시 재생의 기회를 갖고 있죠. 그러면은 T조 같은 데는 전유진이가 출연을 못하고 MBC 편의 중계는 한번 끝났고 하니 KBS에서 새로운 가수 발굴 오디션을 하니까 여기서 우승을 하든 안 하든 전유진 팬들이 전유진이가 노래 부르는 모습이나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기를 학수고대함으로 출연하면 어떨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유진 팬들이 전유진 양의 출연 모습을 TV 공중파에 나오는 모습을 학수고대하고 있으므로 공중파에서 계속해서 출연하지 않으면 가수들이나 연예인의 생명은 축소되게 마련이에요. 전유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는 사람은 다 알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2030이나 10대들은 전유진을 잘 모릅니다. 제가 요새 하루에 만보 걷기를 해요. 만보 걷기를. 탄천을 갔다가 한 1시간 반 걸으면 만보 걷기가 되는데요. 똥배 좀 빼려고 그럽니다. 유튜브만 찍다 보니까. 그런데 일부러 이어폰을 갖고 전유진의 노래를 듣다가 이어폰을 빼고 스마트폰으로 크게 틀고 다니면 사람들이 힐끔힐끔 쳐다봐요. 저 사람은 저런 노래 안 들을 것 같은데 저 노래 듣고 있다? 사람들의 반응을 보려고 일부러 그려보는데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벤치에서 쉬다가 전유진 양을 아십니까? 하면은 대부분 몰라요. 대부분. 그런데 전유진의 찐팬들이 한 500만 명은 되는 것 같아요. 찐팬이 아닌 일반 팬들이. 그리고 나이 드신 분이 많아요. 60, 70, 80대 분까지 계시더라고. 제 댓글 다시는 거 보면은 그런 분들이 전유진 때문에 인생이 변화했고 감정의 치료를 받으면서 힐링을 받고 있다. 그럼 유진 양이 이렇게 전유진을 한테 힐링을 받으면서 전유진을 쉽게 말해서 애모함으로 카페 말만 듣지 말고 KBS의 새 가수에 출연해서 한번 얼굴을 보여주고 또 자기의 실력을 한번 뽐내는 게 어떻겠는가. 1등을 하든 그런 거 상관없이. 그 다음 세 번째는 전유진 양이 지금 노래를 부르고 싶다는 겁니다. 그죠? 간혹 가다가 그 유튜브에도 올리고 또는 전번에 그 환우들, 암 환우들한테 가서 일어나 같은 걸 부를 때 보면은 굉장히 노래 부르고 싶고 대중 앞에 서는 것을 스스로도 열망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연유인지 제가 생각할 적에는 방송계의 카르텔이라 그러는데 나오면 되는 것이죠. 그죠? 안 불러주면 자기가 도전하면 되는 것이에요. 계속해서 도전을 해야지 사람이 성숙해가고 커지는 것이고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이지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깔짝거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유튜브를 찍을 적에도 많이 연습을 해서 완성된 곡을 올리면은 그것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는 거죠. 그래서 그 KBS 노래가 부르고 싶으면은 방송 출연이 최고입니다. 방송 출연이. 전유진 일단은 기성 가수고, 그렇죠? 기성 가수예요. 그러면 자기가 스스로 PR을 하고 알려야 된다. 거기에 한계가 카페나 또는 부모님의 생각은 내가 잘 모르는데 인문계를 가야 된다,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공부도 하면서, 그렇죠? 하루에 두세 시간, 서너 시간 연습하고 또는 KBS 새가수에 출연할 적에는 며칠 갖다 연습하고 해가지고 그런 시도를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을까. 전유진의 장래들을 위해서. 대중의 관심이라는 건 말이죠. 지금 전유진이가 앱 투표에서 상상 초월의 1위를 달리고 있죠. 저도 올리고 그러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대중한테 어필을 하기가 힘들죠. 그걸 누가 봅니까, 솔직히. 앱 투표하거나 카페에서 주도하는 건데. 그렇죠. 그래서 KBS 새가수에 전유진이가 노래도 부르고 싶고 그 다음에 또 명망도 유지하고 싶고 인기도 받고 싶고, 사람이라면 말입니다. 연예인이 아니라도 일반인이라도 다 다른 사람의 관심과 호기심과 인기를 받고 싶은 것이 본능입니다. 본능. 전유진은 지금 보고 있으면, 제가 보고 있으면 전유진은 연예인으로서의 다분한 끼를 갖고 있죠. 처음에 나올 적에는 허벌레 해가지고 뭔지도 모르고 송가인이가 뽕짝 부르는 걸 보고 꺾기가 좋아서 나왔다 그랬지만, 그 이유가 전유진 노래를 부르는 거 보면은 트롯보다는 오히려 발라드풍의 노래를 많이 부르고 있죠. 그 여인의 눈물 그런 거는 트롯풍이 아니죠. 그리고 전유진이가 일어나를 하나 부른 것은 그것도 트롯풍이 아니죠. 그렇죠. 전유진은 지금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송가인을 닮고 싶어요 하고 트롯을 부르기 시작했는데 음악에 접하다 보니까 나의 능력이 트롯도 있지만은 발라드나 다른 노래에 있더라 하는 걸 계속 시도하고 있죠.
그럼 거기에 맞는, 그럼 트롯 뽕짝 그 TV조선에 더 이상 출연해서 뭐합니까? 거의 난장판이 다 됐는데요. 그럼 새로운 길을 개척 한번 하는 게 어떨까? 중3이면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지능을 갖고 있어요. 결단력을 갖고 있고. 그건 누가 막는지 차마 여기서 말 못 드리겠고. 아니 인문계 못 가면 어떻습니까? 막말로. 간다고 무슨 세상에 달라집니까? 요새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멀티죠. 멀티. 멀티 시대고 요새는 디지털 시대죠. 응? 인문계나 실업계나 뭐 예능계나 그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걸 갖다가 모두 할 수 있는 게 문화라는 거죠. 문화적으로 우뚝 서면 그것은 성공한 사람이 되고, 응? 그것으로 먹고 사는 세대 아닙니까, 지금. 그래서 그런 거를 주의해서 좀 설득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전유지 잘한다, 뭐 예쁘다, 저도 그러지만은 그런 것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요새 중3은 과거에 우리 중3 30년 전의 중3하고는 다릅니다. 요새 중3은 과거에 대학생 수준의 문화적인 지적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활동을 해야 정상이죠. 요새는 또 연예인들이 단명하는 시대예요. 과거와 같지 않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대중들한테 잊혀지면은 아무리 능력이 좋아도 힘들어질 것이다 하는 게 제 생각이고, 그리고 새가수, KBS 새가수가 70년대부터 90년대 30년 동안 1999년까지니까 이때는 솔직히 말해서 대한민국 음악의 황금기입니다. 70년대 전에는 뽕짝이 주류를 이뤘죠. 쉽게 말해서 지금 말하는 T조에서 방방 떠가지고 억지로 끌어올렸던 트롯이 주류가 이뤘던 세대에 70년대부터 송창식 등 그 천재적인 송창식, 이장희, 김정호, 그렇죠. 포크송 통기타 가수들이 청바지와 통기타와 생맥주 들고 나서 확 변화시켜버리죠. 가요 문화를. 그 이후에 계속 나오는 게 이제 조용필이도 나오고 이선희도 나오고 이성철도 나오고, 그죠? 그러다가 90년도 후반에서부터 뭐 성시경 이런 애들도 나오고 여러 가지 나오죠. 70년대 90년대까지가 30년 동안 우리나라 대중음악의 황금기입니다. 그 이후로 아이돌 나온 것은 아이돌은 노래보다는 몸짓으로, 그죠? 칼군무라든가 또는 자신들의 그 댄스 가지고 확 그 문화, 그 가요 문화를 뒤엎어놓고 K-팝으로 갔고, 그죠? 그러나 발라드나 일반적인 그 가요에서는 70년대부터 90년대까지가 황금기입니다. 잠시만요.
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어나서 말씀드려요.
죄송합니다. 그 황금기인데 전유진이가 지금 부르고 싶은 노래가 70년대부터 1999년까지 30년의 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곡이 나오는 거 보면 알아요. 그죠? 그러면은 전유진이가 짚고 일어날 것을 KBS 새가수에 들어가서 자기가 부르고 싶은 노래를 불러서 전유진을 기다리고 있는 할배 할매들, 할매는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할배들 또는 아재 아저씨들 또는 그 사람들이 힐링을 도와주고 2030들에게 어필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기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면 어떨까 하는 게 고고 여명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지금 성시경 같은 애가 MC로 나오고 심사위원이 배칠수, 이성철, 거미, 솔라 이런 애가 나오는데 솔직히 저는 솔라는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들이 한 시대를 풍미했던 사람들이죠. 쉽게 말씀드려서 T조에 있는 깽깽이판, 듣도 보지 못하는 박선주라든가 조영수라든가 이런 애들한테 심사받을 필요도 없고 실제 가수들이 다 심사를 하죠. 이네들은. 그죠? 작곡가들도 나올 것이고 당대를 풍미했던 자기 분야에서 그래도 한 가락을 했던 사람 가수들이 나와서 심사도 하고, 그죠? 또 장윤정이 같은 그런 깽깽이 세미트로 그런 애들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고 행복은 공부순이 아니다. 세상에 요새는 공부할 게 너무너무 많다. 그 천재적인 전유진의 그 가요 능력을, 가수 능력을 왜 지금 썩히고 있는가 하는 문제죠. 솔직히 제 딸이라면은 벌써 밀었어요. 벌써 밀어주고 인문계 가고 싶다면 과외 선생이라도 붙여가지고 그래 하루에 5시간 공부하고 5시간 노래 연습하라 이랬을 거예요. 전유진이 그렇게 놔두면은 뭐 하루 종일 공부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여기저기 그냥 불려다니고 뭔가 잘못되고 있다. 그래서 전유진을 아끼는 고고여명TV의 생각에서는 전유진이가 스스로 도전하면서 KBS 새가수 같은 데도 출연하고, 그죠? 또 기획사도 없고 매니저도 없지만은 어필도 해보고, 아이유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아이유가 혼자 돌아다녀서 저렇게 컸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부모의 도움도 못 받고 너무나 가난해서 자기 혼자 돌아다니면서 중고등학교 시절을 그렇게 다녀가지고 결국 우뚝 섰다.
전유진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 옳을 것이다 하는 게 고고 여명의 생각입니다. 전유진 양이 혹시 이 방송을 들으면 엄마하고 상의해서 KBS 새가수야 6월 20일까지 신청을 받는다니까 한번 생각해보고 도전해보면 어떻겠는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전유진 화이팅!